연예인 맛집으로 소문난 부대찌개를 집에서 먹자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리얼 햄 소지지 듬뿍 부대찌개 세트입니다. 이 제품은 부대찌개의 정통 맛을 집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밀키트 제품이에요. 햄과 소시지, 야채 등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서 건더기가 푸짐하답니다. 냉동 보관이 가능하고 해동 후 냄비에 끓여서 즐기면 되는데 취향에 따라 만두, 떡, 야채, 라면, 우동사리 등을 넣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. 부대찌개는 한국 전통 음식 중 하나로 군대에서 유래했다고 알려져 있어요. 매콤하고 깊은 육수 맛이 특징이죠. 이 상품은 맛과 양이 풍족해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는데 한번 맛보시면 더 이상 다른 찌개를 찾지 않게 될 거예요. 부대찌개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유명 연예인들이 가장 많이 다녀간 육개장 맛집 홍익 육개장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홍익푸드에서 만들어진 홍익 궁중 전통 육개장으로 한 끼 식사로 딱 좋은 이 인분 칠백오십 그램 팩이 다섯 개 들어있어요. 이 육개장은 사골과 소고기 양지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풍부한 영양성분을 제공하고 냉동 상태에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요. 또한 고기의 양도 푸짐해서 가족이나 커플, 혼자 식사하시는 분들까지 모두에게 적합해요. 홍익 육개장은 정성이 가득한 궁중 전통 육개장의 맛을 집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으로 한국 전통 음식을 사랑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이 제품이 딱일 거예요. 완전 간편하게 한 끼 식사를 해결하고 싶으신 분들께 꼭 한번 시도해보시길 추천드려요. 요즘 뜨거운 인기를 끌고 있는 백종원의 빽쿡 부대찌개 육백 그램씩 총 열 개가 들어있어요. 냉동식품이라서 보관도 편하고 간편하게 조리해서 먹을 수 있어요. 소스에는 국내산 마늘과 새우, 그리고 고춧가루 등이 들어가 있어서 진한 맛이 일품이에요. 떡, 소시지, 그리고 가공 치즈까지 들어간 푸짐한 재료로 한 끼 식사로 딱 좋아요. 영양 성분도 good. 하지만 맛에 대한 개인적인 취향이 있기 때문에 맛에 대한 리뷰는 다양할 수 있어요. 그래도 한 번쯤은 시도해볼 만한 제품이에요. 부대찌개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.